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블로그를 쓰네요. 급쌀쌀해진 날씨에 가을이 너무 빨리 갈까봐 속상한 맘에 오늘은 모임 친구들과 분위기 좋은 맛집을 찾다가 오류동의 취향 저격 와규집 야끼니쿠 호박꽃마차를 추천받아서 갔습니다. 결과는 대만족. 오늘은 정말 추천하고 싶어서 작정하고 제가 포스팅합니다. 일단 분위기가 술을 부르는 곳이네요. 아늑하고 이국적인 묘한 오류동 호박꽃마차. 한 달 만에 만나는 너무 좋은 동생들을 기다리면서 찍어봤어요. 안으로 들어오면 2인 다찌와 4인 6인 12인 단체석이 있어서 저희는 오늘 단체석으로 예약했습니다. 다음번에 들어오는 입구 예쁜 2인 다찌를 예약해서 가보고 싶네요. 저희는 고기와 함께 세트 메뉴를 시켰습니다. 고기가 부위별로 친절하게 표기되어 있네요. 세트 메뉴에 나오는 닭 목살과 속꼬리. 이건 고기를 다 먹을 때쯤 나오는데 양념이 맛있게 되어 있어서 닭 목살은 바짝 구워서 양념밥과 비벼 먹으면 진짜 정말 꿀맛이랍니다. 김에 우니와 새우 고기를 쌓아서 먹으면 꿀맛입니다. 비주얼 대박입니다. 이런 건 인증샷 찍어야죠. 시원하게 맥주 한 잔 딱입니다. 이곳은 정말 대접하고 싶은 지인과 가기도 너무 좋고 연인들끼리 오붓하게 먹고 싶기에도 너무 좋은 호박꽃마차, 명란구이나 단품 고기가 있어서 간단히 2차로도 먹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오류동 호박꽃마차로 가시지요.